1층 구조체 철근 작업하고 그 다음에 유로폼 갖다 대고 계속 철근 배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수, 오수, 통수 실험을 했고요. 지금은 각종 전기, 화재, 통신, 배관 지금 작업들을 한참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감리가 나와서 이런 배관 또는 또 철근 이음매, 또 띠줄근 이음매 이런 거 스페이서 등을 확인할 예정입니다.